김태연 배우는 이게 스크린 데뷔작이라고 말씀을 아까 해주셨는데 또 마찬가지로 부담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폭싹 속았수다 이후에 또 이렇게 스크린 데뷔까지 하게 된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저는 폭싹 속았수다 나온 이후로 첫 영화 구마수녀가 나왔는데 그 영화를 처음 찍어가지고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
네. 참고로 제가 태연 양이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태연 양 이제 촬영 진행되면서 이제 태연 양의 이제 진가를 제가 이제 알아보게 되고 그러면서 태연 양과 이제 태연 양 어머니께 말씀드렸었는데 태연이는 20살 전에 분명히 뜰 거다. 저 꼭 잊어버리지 말라. 감독 삼촌 잊으면 안 된다. 그렇게 말씀했었는데 기억나죠, 태연이?
기억나요? <laughs>
근데 그게 뭐 1년 만에 이렇게 예, 그게 이루어지기를 제가 이제 안목이 있다는 어떤 예, 자화자찬의 <laughs> 말씀드려봤습니다.